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, 쏘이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쏘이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촬영을 하는데 오늘은 70만원 하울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또 오랜만에 쇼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제품을 구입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이 모든 제품은 다 서울스토어에서 구입을 했고요. 친구 할인 코드에 쏘이 입력하시면 5% 할인되니까 여러분 참고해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자, 첫 번째는 제가 바로 입은 이 하트 클럽 원피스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가디건처럼 입을 수 있는 원피스인데 제가 이 제품을 왜 좋아하냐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기도 하고 더우면은 이 가디건을 벗어가지고 이렇게 스포티하게 묶어서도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같이 일교차가 심한 곳을 돌아다니시는 여행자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에어컨 바람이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반팔 겸 가디건 겸 원피스 겸 이렇게 삼석일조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굉장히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. 제가 진짜 이런 트레이닝 바지를 정말로 선호하거든요. 왜냐하면은 여행 다닐 때도 너무너무 좋고 운동으로도 좋고 저는 평상복과 잠옷의 일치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런 트레이닝복을 너무 좋아하는데 1+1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. 오! 빨간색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인데? 아무튼 저는 이런 트레이닝복이 진짜 저한테는 정말 정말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이게 되게 퀄리티가 괜찮아요. 뭔가 반딱반딱한 게 막 실밥 막 엄청 터질 것 같은 그런 재질도 아니고 그래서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제가 아무래도 하체에 좀 살이 조금 몰려있는 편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바지를 고를 때 상당히 소심해지긴 하는데 이 바지는 되게 되게 넉넉하고 면바지여가지고 진짜 진짜 잘 늘어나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바지 정말 정말 만족하면서 입을 수 있고 제가 흰 바지가 없어요. 흰 바지는 뭔가 통통해 보일 거라는 그런 편견이 있어가지고 잘 안 입게 되는데 이 바지는 뭔가 살짝 아이보리 느낌이어가지고 슬림한 느낌도 나고요. 진짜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너무 핏이 예뻐요. 엉덩이 쪽에 있는 프랑켄모노 로고도 되게 매력적이고 그리고 이렇게 흰 바지는 꾸안꾸 느낌을 진짜 잘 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같이 각 잡고 꾸미기에는 좀 그런데 그냥 블라우스에다가 바지 정도로만 꾸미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집에 있는 블라우스랑 이렇게 흰 바지랑 매칭하셔서 입으면은 그냥 운동화 신고 나가시기만 해도 완전 이쁜 느낌이 들어요.
짜잔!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이 OIOI의 멜빵 원피스예요. 제가 키가 한 161 정도 되는데 길이감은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부담스럽지 않은 길이라서 입기에도 편하고 20대 초반 분들에게 진짜 진짜 강추하는 제품입니다. 저는 20대 후반이긴 하지만 그래도 친구들 만날 때 뭔가 좀 어려 보이고 싶을 때 되게 잘 입고 다니는 옷이에요. 그리고 그냥 친구들 만날 때 티셔츠 한 장 딱 고르고 이것만 그냥 걸쳐 입으면 되니까 옷 고민하는 시간도 줄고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에요. 짜잔! 다음 옷은 원피스인데요. 이것도 여행할 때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니고 싶어서 구입을 했는데 이것도 아주 아주 만족스러워요. 왜냐하면은 이것도 면 원피스라서 그냥 입고 벗기 편할 것 같고 그냥 살짝 스포티한 느낌도 들어가지고 좀 활기찬 느낌도 들고 여러분들의 말에 의하면 제가 약간 쿨 톤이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파스텔 톤을 구입을 해봤는데 잘 어울리나요? <laughs> 제가 보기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것도 뭔가 좀 활발하면서 편안해 보이는 느낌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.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모자인데요. 제가 어마어마한 모자 처돌이인 거 혹시 아시나요? 제가 캡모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해외에서는 잘 모자를 쓰고 다니진 않는데 이런 캡모자를, 근데 한국에서는 진짜 캡모자를 정말 많이 쓰고 다닙니다. 약간 색깔이 들어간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보라색이랑 빨간색 구입을 했고요. 첫 번째는 이 폴로 빨간색. 여러분이 한번 봐주세요. 어떤 게 좀 더 잘 어울리는지. 1번은 빨간색 폴로고요. 네, 두 번째는 게스 제품이고 이거는 약간 연한? 연보라와 찐보라의 사이의 색감이고 저는 뭔가 연보라색이 좀 더 마음에 드는데. 그리고 다음 제품은 바로바로 카라트 에코백인데요. 제가 실질적으로 좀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은 이렇게 좀 큼직큼직한 에코백이거든요. 여기에 막 아이패드도 넣어야 되지, 카메라도 넣어야 되지, 이렇게 조금 공간이 좀 큰 걸 되게 선호하는데 이 카라트 에코백이 진짜 가성비 대박인 것 같아서 하나 구입을 해봤어요. 제가 또 하나의 가방으로 여러 가지 용도를 쓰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뭔가 백화점 가서 마트 장바구니 용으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행 갈 때도 쓸 수 있고, 아 이게 진짜 크기가 꽤 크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 진짜 만족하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짜잔! 그리고 신발 두 개를 구입을 했어요. 이거는 나이키 테일윈드 제품이고요. 이거는 버켄스탁의 SFB 타우페 슬리퍼예요. 이게 진짜 인기 많죠. 이거 두 개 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신발인데 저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행 따라가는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편안한 운동화 하나, 그다음에 여름에 신을 약간 샌들 겸 슬리퍼 느낌 하나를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그 계절 내내 입고 신고 다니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신발까지 구입을 다 완료를 했고요. 제가 이 크림색 바지는 진짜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제가 이런 바지가 없었어서 그런지 뭔가 하체가 통통했던 저에게는 되게 혁명적인 느낌이어가지고 가격대도 아주 저렴하고 굉장히 편한 면바지여가지고 여러분들 여기서 딱 하나만 고르신다면 이 흰 바지, 면바지를 추천드릴게요.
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은 제가 이렇게 하트를 눌러놨어요. 제가 구입한 제품을. 그래서 그걸로 딱 바로 구입을 할 수 있게 제가 링크를 더보기란에 걸어둘 테니까 혹시라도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모습으로 만날게요. 그럼 안녕!